오, 뭐 하는 거예요?
아, 참치김치볶음밥 하고 있습니다.
우와. 오빠. 양파도,
음, 김치 맛있다.
응? 껍데기 왜 안 깠어?
그냥 다 쓸까 그냥?
어.
너무 많은데?
오, 칼질도 엄청 잘하는데.
기본이.
진짜 다 넣어요? 음. 어, 치즈를 먼저 넣어요?
네. <clears throat>
김치볶음밥인데요?
네.
김치를 먼저 안 볶아요?
네. 고소함을 주기 위해서 집에 남는 치즈를 재활용하는 거.
음. 음, 버터 대신?
네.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어요?
헐, 헐.
그냥 해보는 거예요? 응.
치즈를 볶고, 김치 투하. 양파도 같이 다 넣어요?
네.
와.
숨 뒤지게 죽으라고요?
어, 냄새. 치즈 냄새 대박.
<laughs> 새로운 맛을 느끼게 될 거예요.
볶아, 볶아. 오.
기름기 뺀 참치.
기름기 뺀 참치 투하?
네.
영양 가득인데?
<laughs> 있는 거 다 넣는 스타일. 바나나도 넣어줄까?
아니야.
그냥 원래 있는 거 다 넣는 스타일이다, 음식 할 때.
안 된다.
여러 개 섞이면 맛있다.
오.
준비된 밥.
투하.
또
음, 맛있겠는데?
기가 막히지 뭐. 볼 필요가 없어요.
요리하는남자.
요 남자.
요 남자. <laughs> 처음 해보죠.
엄청 많이 해봤다. 엄마가 주신 참기름 한번 두릅니다.
어때요? <laughs>